자, 그러면 여기 이제 글씨를 넣을 텐데요. 글씨를 넣을 텐데, 자, 지난번에 이제 그리드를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그리드를 이번에도 일단 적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view에 가셔서 여기서 New Guide Layout, 자, 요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을 하시고, 자, 지금 이제 이 3등분을 할 거예요. 그래서 column은 3개, 그 다음에 여기 row도 3개. 그래서 이렇게 3등분, 가로 3등분, 세로 3등분으로 일단 적용을 해주시고요. 자, OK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완성된 거를 좀 옆에 놓고 비교를 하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요 Marriage Ring이라는 글씨를 이제 먼저 써볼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자, 그럼 Type Tool을 이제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Type Tool을 이제 꾹 눌러보시면, 지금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제 Horizontal Type Tool을 제일 많이 쓰죠. 그래서 밑에 있는 Vertical Type Tool은 이제 세로로 쓰는 거고요. 그 아래에 있는 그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글씨를 쓰게 되면 이제 마스크의 형태로 나타나는 거예요. 마스크의 형태로. 그래서 일단 Horizontal Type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글씨를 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렇게 클릭을 해서 쓰는 거죠. 예, 클릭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여기 글씨가 써지죠. 이게 lorem ipsum이라는 글씨인데 이게 의미가 없는 글씨예요. 그래서 이건 라틴어에서 온 글씨인데, 그러니까 글씨를 썼을 때 뭔가 채워져야 되겠죠. 그래서 채워져야지 어떤 폰트나 어떤 크기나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짐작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 lorem ipsum이라는 글씨, 무의미한 내용이 없는 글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해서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영역을 지정을 해서 써주실 수가 있어요. 영역을 지정을 해서. 그래서 영역을 지정을 할 때는 얘를 클릭만 하지 마시고요. 클릭하고 영역을 그립니다. 이렇게 영역을 이렇게 그리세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박스가 나타나고 그 안에 글씨가 채워지는 형태로 써지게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다 이제 내용을 저희가 이제 써보겠습니다. 두 줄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Marriage Rings라고 써줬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글씨의 서체라든가 아니면 크기, 뭐 두께, 색깔, 컬러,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지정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정을 하실 때 여기 위에 보시면 요 Type Tool의 옵션 바가 있죠. 자, 이 옵션 바에서 이제 조절을 하셔도 되고요. 조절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캐릭터 패널에서 조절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캐릭터 패널이 지금 안 보이시는 분들은 윈도우에서 캐릭터 패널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 글씨를, 자, 여러분들이 이제 수정을 하실 때, 자, 지금 보시면 레이어의 요 T자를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예, 여러분들이 요 레이어에 해당되는 글자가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자, 선택이 됐을 때, 자, 캐릭터 창에서 수정을 해볼게요. 자, 캐릭터 창에서 보시면 일단 크기를 수정을 할 때는 지금 마우스를 가리키고 있는 이 부분, 이 영역에서 크기를 수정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얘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폰트의 크기를 정할 수도 있어요. 정할 수도 있고, 직접 수치를 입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치를 입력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T, 여기 T라고 되어 있는 그 아이콘에 여러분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변하죠. 그렇죠? 자, 이때 마우스를 좌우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시면 크기가 또 변합니다. 이런 식으로 변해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키보드를 이용하실 수도 있어요. 키보드. 근데 키보드는 이제 위아래 방향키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지금 크기가 변하죠? 크기가 변하는데 이게 이제 1포인트 단위로 변하는 거예요. 근데 1포인트 단위로 변하는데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누르시면요, 10포인트씩 변합니다. 10포인트씩. 10포인트씩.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글박스보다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에 만드신 글상자보다 커지면, 자, 이런 식으로 글씨들이 이제 안 보이게 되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글박스의 크기를 좀 더 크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또 글씨가 나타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글박스를 쓸 때 좋은 거는 이 글상자 안쪽으로 여러분들이 글씨의 크기를 정하기에 좋은 기준이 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글상자 안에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그 옆에 보시면 얘는 이제 행간이죠. 행간. 행간. 그러니까 글자, 글 위, 그러니까 줄 간격을 의미를 하죠. 줄 간격. 그래서 줄 간격도 마찬가지로 글씨의 크기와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숫자를 직접 여러분들 입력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까처럼 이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좌우로 마우스를 이동시켜서 하실 수도 있고, 키보드 상하 키보드를 이용을 해서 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행간 아래에 있는 거는 이제 자간이라고 그러죠. 자간. 자간인데 얘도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조절해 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얘를 조절하실 때 캐릭터 창에서 안 하고 단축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단축키. 단축키는 어떻게 쓰냐면 그냥 이 상태에서 이 캔버스 위에서 Alt키를 누르고요. Alt키를 누르고 상하 마우스 키보드는 행간을 조절하는 거예요. 행간. 그렇죠? 지금 행간이 조절되죠. Shift를 누르면 10포인트씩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좌우 Alt키를 누르고 좌우 키보드를 이용을 하시면, 좌우 키보드를 이용하시면 자간이 조절됩니다. 지금 Alt키 누르고 좌우 키보드를 이렇게 이동을 해보시면, 그렇죠? 자간이 이렇게 조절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요 지금 제가 마우스로 가리키고 있는 얘는 kerning이라고 하는 건데요. Kerning. 이 kerning은 지금 자간은 글자 전체의 어떤 그 간격을 조절한다면 이 kerning은 일부 글자 사이에 간격을 이렇게 조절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 I하고 N 같은 경우 지금 살짝 다른 것보다 좀 떨어져 있어 보이잖아요. 그럼 요거는 kerning을 이용을 해서 좀 더 붙여줄 수도 있고요. 좀 더 떨어뜨려 줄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얘는 보면 다른 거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요 글자와 지금 이 커서가 있는 글자 사이에 자간을 조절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자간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그 자간을 조절할 때는 요 kerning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요. Kerning. 그래서 요건 kerning이라고 하고 요 자간은 이제 트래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kerning과 트래킹은 좀 차이가 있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자, 그리고 그 이제 캐릭터 창 아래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여기 패널에 보시면 여기 지금 점 땡땡땡 게 점이 찍혀 있잖아요. 그래서 요 점은 메뉴가 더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이 세로 비율을 더 길게 해줄 수도 있고요. 가로 비율을 조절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요거는 기준선입니다. 기준선. 글씨가 써진 기준선보다 위에 써줄 건지 아래 써줄 건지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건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디테일한 부분들은 적용을 해보시면 어떤 부분이 변화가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 이제 paragraph가 있죠. Paragraph. 뭐 paragraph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왼쪽 정렬이냐 오른쪽 정렬이냐 가운데 정렬이냐 라는 거고, 자, 얘네들은 이제 강제로 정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요 강제 정렬 눌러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글 상자 안에서 왼쪽 오른쪽에 기준이 정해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제 자간이 넓어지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타입 옵션은 뭐 글씨를 조금 두껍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요 T자, 요거는 이제 그 소문자를 대문자로 만드는 겁니다. 소문자로 쓰여진 것을 이제 대문자로 전환할 때 쓰는 거고요. All cap이라는 버튼이고요. 자, 그래서 컬러만 좀 변경을 좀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글씨의 컬러를, 자, 여러분들이 컬러는 지정을 해보세요. 마음에 드시는 컬러로, 배경과 어울릴 만한 컬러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글씨 쓰셨죠? 그러면 얘를 여러분들이 글씨를 이렇게 옮길 때 이 핑크색 선이 나타나죠. 이거를 이제 smart grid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smart grid, 지금 smart grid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옮겼을 때 핑크색 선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smart grid가 꺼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은 걔를 다시 활성화를 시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view에서 쇼 가셔가지고 smart guide 얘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핑크색 선이 나타나요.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요 메인 자막의 레이아웃을 기준으로 해서 나머지 것들의 자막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가이드 선을 좀 옮겨줘야 되겠죠. 메인 글씨에 맞게 이런 식으로 옮겨주세요. 옮겨주고 글씨 위치도 대략적으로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여러분들이 광고에 이제 카피도 보면 이제 메인 카피가 있고 이제 서브 카피가 있죠. 그렇죠? 그럼 이 서브 카피를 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타입 툴 사용을 하셨어요. 타입 툴 사용을 하셔서 박스, 글박스를 그리는 게 낫겠죠. 이렇게 어느 영역 안에 글씨가 들어가야 되는 거면 그냥 클릭하시는 것보다는 bounding box, 글상자를 만들어서 하시는 게 낫겠죠. 그래서 글상자를 자, 이렇게 만듭니다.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요. 그러면 이제 글씨가 써지는데 이거는 그냥 무의미한 글씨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희가 그냥 얘를 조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캐릭터 패널에 가셔서 폰트의 크기 적당하게 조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행간이라든가 자간 적당히 조절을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레이아웃이 글상자에 맞춰주는 게 낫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paragraph를 자, 이런 식으로 글상자에 딱 맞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자간이라든가 행간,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캔버스 안에서 자간이나 행간을 조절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Alt키 누르시고 위아래 키보드 눌러보시면 행간이 조절이 돼요. 그리고 좌우 키, Alt키 누른 상태에서 좌우 키보드 누르시면 자간이 조절이 됩니다. 이런 단축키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그래서 서브 카피도 이렇게 넣어봤어요. 서브 카피는 약간 그레이, 어두운 그레이 컬러로 바꿔줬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에 있는 또 하나의 자막을 좀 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얘도 bounding box를 쓰는 게 낫겠죠. 그래서 bounding box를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글을 써줍니다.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글씨를 이렇게 쓰셨잖아요. 쓰시고 나서 지금 보시면 여기 타입 툴에 보시면 이렇게 체크 무늬가 있어요. 체크 버튼이 있어요. 그러니까 체크 버튼을 누르시면 글 입력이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체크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얘를 또 수정을 하시려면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셔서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다 되신 분들은 이제 가이드를 view에 가셔서 쇼 가이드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 캔버스 가이드를 꺼주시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글씨를 이제 입력을 하실 때 이렇게 이제 이런 방식으로 타입 툴을 이용을 해서 글씨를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